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의 현장을 상세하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첫째, 성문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이 골고다라는 곳은 예루살렘 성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십자가 사건을 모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죽음의 장소 골고다와 대비되는 장소가 오늘 예루살렘 성이죠. 생동감 있고 살아 움직이는 듯한 공간이죠. 그것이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러나 당시 예루살렘 성은 부정과 부패로 얼룩진 중심이었습니다. 기득권 세력이 권력을 독점하고 인간들의 야망이 결집된 공간이 바로 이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인간의 욕망에 이용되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을 나가야 했습니다. 나가려고 노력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기필코 이 성을 나가지 않으면 안 됐기 때문이죠. 성 밖으로 나가야만 골고다 언덕이 있었고 십자가가 있었고 구원이 있었습니다. 성 밖으로 나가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선포하죠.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님처럼 우리도 온갖 세상의 것들로 점철된 성 안에서 벗어나야 하는 거죠. 그래야만 골고다가 보여요. 십자가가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고 구원이 보입니다. 그래야만 구원의 현장에 우리가 설 수가 있어요. 이제 우리의 욕망의 성, 야망의 성 밖으로 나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십자가 곁에 서야 합니다. 이 인간의 욕망과 야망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리저리 방황할 것이 아니라 십자가 곁에 서는 것뿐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이때 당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옹호하고 그의 최측근이 된다는 사실은 자신의 인생을 내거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몇몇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곁을 지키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단순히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어버릴 그런 죄수가 아니라 그리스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갖 고통과 수모를 당할지라도 그 십자가 곁을 지켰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곁을 지키다 보면 이와 같은 고난과 수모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알면서도 따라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 십자가 곁에 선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지금 명확하게 하고 계신 거예요. 메시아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이 메시아의 수치와 배척에 동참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곁을 지켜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욕망이 결실된 성안을 벗어나 십자가 고난의 길인 성문 밖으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사랑하는 주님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살과 피를 쏟아내신 십자가 곁에 섭시다. 이것이 진정 예수님을 믿는 것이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당한 고난과 아픔, 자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신 것에 대한 감사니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성문 밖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